또 왜 그래? 내가 또 시작이네. 매번 이런 식이잖아. 난 진짜 지친다. 너랑 있으면 늘 뭔가 잘못된 기분이야. 너 나한테 왜 이렇게 예민해? 장난 좀 쳤다고 삐지냐? 아니, 다른 사람들은 다 웃던데 넌 왜 유독 예민하게 굴어? 내가 너 기분 맞추려고 얼마나 노력하는지 알아? 근데 너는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 그렇게 불만이 많아. 너 친구들이랑 있으면 그렇게 잘 웃으면서 왜 나랑 있을 땐 얼굴이 굳어? 그게 다 내 태도 때문 아니야? 내가 날 이해 못하는 거지. 항상 너 중심이야. 너무 이기적이야. 진짜 지긋지긋해. 그래, 내가 다 잘못했어. 그게 듣고 싶은 거잖아? 내가 옳고 난 항상 틀렸지. 됐어, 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해. 근데 있잖아, 나 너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 알아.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야. 너라도 제대로 해야 하잖아. 아니, 근데 너 진짜 무서운 사람이다. 사람을 이렇게까지 몰아붙이는 거 보니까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불안하고 눈치 보면서 사는지 너는 모르지? 나는 널 사랑해서 다 참고 있는데 넌 그게 고마운 줄도 몰라. 그냥 당연하게 여기잖아. 너 진짜 나 사랑하긴 해? 사랑하는 사람한테 이렇게까지 해도 돼? 이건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. 너 진짜 요즘 너무 이상해졌어. 친구들도 그 얘기하더라. 넌 날 의심하면서 왜 내가 널 의심하면 그렇게 화내? 그게 말이 되냐고? 넌 내 말 안 믿지? 그럼 우리 왜 사귀는 거야? 넌 나를 전혀 믿지 않잖아. 너 지금 무섭다. 예전에 내가 아니야. 지금은 진짜 내가 봐도 소름 돋아. 나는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어. 평범하게 사랑하고. 근데 넌 그걸 못하게 해. 너랑 있으면 내 삶이 점점 무너져. 그래, 그냥 나쁜 놈으로 만들어. 어차피 너는 너 감정만 중요하니까. 그래, 너 지금 또 불만이겠지. 내가 뭘 해도 마음에 안 드는 거잖아. 근데 너는 알아? 내가 얼마나 너 기분 안 상하게 하려고 조심하는지? 말 한마디, 행동 하나에도 신경 쓰고 너 힘들어 보이면 내가 마음 졸이면서 기다리잖아. 근데 너는 늘 나를 몰라줘. 사실 나도 너무 힘들어. 근데 난 표현 못해. 왜냐면 내가 약한 모습 보이면 너가 무너질까봐. 넌 항상 나만 나쁘다고 하잖아. 근데 한 번만 생각해봐. 내가 너 없으면 누굴 의지해? 나 진짜 너 아니면 안 되는 사람이야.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이만큼 온 것도 결국은 내가 버텨줬으니까 된 거 아니야? 너 감정 기복 심할 때, 너 방황할 때 옆에 있어준 사람 나잖아. 너 친구들이랑 수다 떨 때 난 혼자 있었어. 너 놀러 나갔을 때도 나는 널 기다렸어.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내가 그리 형편없는 사람이야? 지금도 너 표정 보고 분위기 보고 내가 숨을 어떻게 쉬어야 할지도 고민하고 있어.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? 아니면 내가 너무 무심한 걸까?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? 그래, 조금 예민했어. 말투가 좀 날카로웠을 수도 있지. 근데 그게 그렇게 큰 잘못이야? 난 그럴 의도 아니었어. 그냥 너랑 잘 지내고 싶었던 거야. 너 없으면 나 진짜 무너져.
이런 말 하고 싶지 않았는데 솔직히 말해서 너는 나밖에 없다고 생각해. 넌 감정이 널 지배해. 옆에서 너 감정 다 받아줘야 하잖아. 그게 나야. 내 감정 받아줄 수 있는 사람 그건 나뿐이야. 내가 떠나면 누가 널 이해해줄 수 있을까? 누가 너를 이만큼 견딜 수 있을까? 넌 알지, 너도 내가 필요하단 거. 난 우리 관계가 망가지는 게 싫어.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야. 넌 나한테 기대도 돼. 언제든. 근데 너 너무 차가워졌어. 옛날엔 안 그랬잖아. 웃음도 많고 애정도 많고. 지금은 마치 내가 원인인 것처럼 굴잖아. 나 노력했어. 지금도 하고 있어. 근데 내가 점점 나한테서 멀어지니까 이젠 겁이 나. 진짜 무서워. 제발 그냥 예전처럼 돌아가자. 나 잘할게. 내가 다시 웃어주기만 하면 나 뭐든 할 수 있어. 그냥 한 번만 더 믿어줘. 너도 알잖아. 결국은 내 옆에 남을 사람은 나뿐이라는 거.
또 시작이다. 익숙한 목소리, 익숙한 억울한 척, 그리고 나를 위한 척. 처음엔 정말 그가 날 사랑해서 그런 줄 알았다. 너무 감정적인 사람이라고, 그래서 자기가 상처받는다고. 그래서 내가 더 배려해야 된다고 믿었다. 근데 이상하지. 나는 점점 아무 말도 못하게 됐어. 내가 뭘 느끼든 그건 늘 과민 반응이었고, 내가 울면 힘들게 하지 말라는 말이 돌아왔다. 자꾸 내가 잘못한 것 같았다. 내가 더 착하게 굴면, 이해하면, 사랑하면 나아질 줄 알았다. 근데 그런 날이 오긴 했나? 그는 나를 위해 그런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내 마음이 아니라 자기 감정만 중요했다. 나는 그냥 조용히 감정 쓰레기통이 되기를 바라는 거다. 웃긴 건 이 모든 말이 널 사랑해서라는 말로 포장된다는 거다. 그 말 하나면 다 괜찮아지는 줄 아는 거다. 지금도 보이잖아. 자기 혼자 감정 과잉에 빠져 있고 나는 또 죄인이 됐다. 말을 안 해도 그냥 죄인이다. 도대체 왜 이 관계에서 나는 이렇게 말이 없어졌을까? 왜 내 감정은 늘 뒷순위일까? 혹시 나만 이런 건가? 나만 예민한 건가? 아니야. 이건 사랑이 아니야. 이건 통제야. 조종이야. 나를 약하게 만들어서 결국 자기 없으면 안 되게 만들려는 거야. 더 이상 난 감정 쓰레기통이 아니야. 누군가의 불안, 불만, 피해자 코스프레를 받아주는 사람. 그게 내 역할이 아니야. 다 알아. 이게 가스라이팅이라는 거. 문제는 그가 아니라 이걸 너무 오래 참아온 나 자신이었다는 거.
아니 진짜 너 왜 이렇게 예민하냐? 그냥 말 한마디 했을 뿐인데 또 표정 굳는 거 봐. 그럼 이제 말도 못하게 해? 내 기분 건드릴까 봐 맨날 눈치 보면서 살아야 돼. 이게 정상적인 연인이야? 너 원래 이런 성격이었나? 예전엔 안 이랬잖아. 지금 너 많이 변했어. 내가 힘든 거 안 보이냐? 맨날 너 입장만 생각하지 말고 나도 내 옆에 있으면서 지친다는 거 좀 알아줘. 난 솔직히 말하면 요즘 내가 나랑 있는 게 행복한지도 모르겠어. 계속 이런 식이면 나도 나중엔 지쳐서 떠날 수도 있겠지. 아니, 이 얘기도 하면 또 협박이라고 하겠지? 와, 진짜 피곤하다. 나는 그냥 솔직한 마음 말한 거고 넌 또 피해자 코스프레하고. 지금 우리 사이 너 하나만 괜찮으면 다 되는 거야? 나라는 사람은 왜 항상 뒷전이야? 넌 문제 생기면 무조건 내 탓하잖아. 내 감정은 100% 진짜고 내 감정은 100% 가스라이팅이래. 그럼 너는 뭐 항상 옳고 나는 항상 나쁜 놈이야? 나 같으면 이런 말 들으면 미안해서라도 좀 돌아보겠다. 넌? 그냥 또 벽 쌓고 입 닫잖아. 그러니까 소통이 안 되지. 넌 내가 힘들다고 하면 짜증부터 내잖아. 근데 나는 너 울면 어떻게든 달래려고 했어. 그 차이 몰라? 솔직히 말하면 너 요즘 혼자 있으면 제대로 못 살아. 다 내가 챙겨주고 도와주고. 너 진짜 날 잃으면 어떻게 살려고 그래? 그래, 나도 실수했지. 근데 그걸 이렇게까지 확대 해석하고 또 그걸 이유로 나를 이기적으로 몰아붙이는 거. 그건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냐? 넌 항상 감정 앞세우고 나는 늘 참고 이해하고. 이게 계속되면 나도 사람인데 무너진다. 나 없으면 너 진짜 무너질 거 알아. 너 지금도 흔들리잖아. 내가 있으니까 겨우 버티는 거지. 나니까 내 옆에 남아있는 거야. 근데 나까지 지치면 그때 진짜 내 곁에 아무도 없을지도 몰라. 그때 후회하지 마.
내가 또 잘못한 건가? 그냥 기분 나빴다고 말했을 뿐인데 왜 늘 내 잘못이 되는 거지? 처음엔 다정했잖아. 근데 요즘은 그냥 내가 이상해지는 느낌이야. 내가 너무 민감한 건가? 왜 자꾸 내가 변했다는 말을 듣지? 예전엔 웃던 일도 요즘엔 무서워. 뭘 말해도 돌아오는 건 공격이야. 내가 너무 감정적이라서 문제라고. 진짜 내가 이상한 사람인 건가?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나밖에 없을 거야. 라고 매번 날 죄책감 들게 하니까 정말 이 사람이 아니면 안 되는 줄 알았어. 근데 왜 나는 매일 눈치만 보고 있지? 왜 웃는 것도 조심스럽고, 왜 행복하지가 않아? 이 사람 없으면 난 무너질까봐 무서웠어. 근데 지금은 이 사람 때문에 무너지고 있어. 그렇게까지 말 안 해도 되잖아. 나는 그냥 내 감정을 말한 거였는데. 그래, 내가 예민해서 그런가 봐. 나도 노력하고 있어, 진짜야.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어?
그래, 너도 이제 좀 알겠지? 내가 왜 그렇게 말했는지. 나는 너한테 솔직했을 뿐이야. 그걸 견디지 못하는 건 너 스스로 약해서 그런 거지. 다른 사람들은 나한테 이런 식으로 반응 안 해. 너만 이러는 거야. 왜 그런지 생각해봤어? 너는 늘 문제를 외면하려고 해. 내가 도와주려고 하면 넌 피해자 코스프레나 하잖아. 넌 날 자꾸 나쁜 사람 만들고 싶어 하지? 왜? 그래야 내가 편하니까. 그래야 내가 착한 사람이 되니까. 너는 항상 감정만 얘기해. 근데 감정이 다 맞는 건 아니야. 성숙한 사람은 감정을 조절해. 그걸 못하는 너는 아직 멀었어. 난 너한테 맞춰줬어. 많이. 근데 넌 그걸 당연하게 생각했지. 사랑받는 법을 몰라, 너는. 그래도 내가 여기 있어주는 거 고마워해야 하지 않아?
이런 나라도 내 곁에 남아있는 유일한 사람인데 넌 나 없으면 혼자 못 살아. 그거 내가 더 잘 알잖아. 솔직히 말해봐. 너도 나 없이 불안하지?
그 사람은 늘 내가 잘못됐다고 했다. 내가 예민하다고 했다. 내가 문제라고 했다. 나는 정말 내가 이상한 줄 알았다. 근데 이제 알아. 그건 그 사람의 방식이었어. 사랑이 아니라 통제였어. 나를 약하게 만들고 혼자라고 느끼게 만들고 결국엔 자기 없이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으로 만들려 했던 거. 그건 사랑이 아니야. 착각이었어. 그건 가스라이팅이었어. 나는 나를 지킬 거야.